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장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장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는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그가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 백 달란트와 밋 만 고르와 보리 만 고르를 바쳤고 제이 년과 제삼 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발을 돌아서고 성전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행위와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십육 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자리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십이만 명을 죽였으며
에브라임의 용사 칠인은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총리대신 아스리감과 총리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이십, 이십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엘리샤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는 우리가 정하였나이다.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 금고를 얻어 돌아오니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하니라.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몇 사람 곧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의 아들 베레갸와 살룸의 아들 여히스기야와 하들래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전장으로 들어오는 자들을 막으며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의 하나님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하는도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강력하였느니라 하매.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노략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 회중 앞에 둔지라. 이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막고 노략하러 온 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고 먹이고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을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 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아멘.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시월 십칠일 우리 금요일 역대하 이십칠 장과 이십팔 장의 말씀 함께 묵상하시는데요. 오늘 우리가 묵상할 어, 이스라엘의 왕들은 요담과 아하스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이렇게 어, 계속해서 어, 왕들이 등장을 하고, 그런데 그 왕들이 등장을 해서 어, 일어나는 일들은 어, 그 중심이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다윗의 길을 행하였던 왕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위를 지키시고, 그리고 어, 그 나라를 형통케 하시고, 또 여로보암의 길을 갔던 이들, 악한 왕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하나님을 찾을 때 구원하시고, 그렇지 아니할 때에 그들이 어, 망해가는 그러한 모습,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렇게 반복되는 이야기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묵상하고 배울 수 있는 내용은 어떠합니까? 우선은 그러한 이스라엘의 역사와 그 과거에서 지혜를 얻는 이들이 있고, 그리고 분명히 그 반복되는 역사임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임하심과 가르치심을 받지 못하는 어리석은 왕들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역사를 배울 때 한결같이 그렇게 말을 하죠. 어, 역사는 어, 우리의 거울이고 그리고 또 미래를 살아가는 지혜이다. 오늘을 살아가는 지혜를 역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다라고 역사를 배울 때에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바로 그러합니다. 그 과거에서 하나님 앞에 지혜를 얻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심을 보고 하나님을 찾고, 그러지 아니하는 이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반복적으로 역사 가운데 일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지혜를 얻지 못합니다. 먼저 요담 왕인데요. 요담 왕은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이었습니다. 어, 그가 하나님의 역사에서 지혜를 얻는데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봉독하실까요? 시작요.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아버지의 행위를 본받아서 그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습니다. 웃시야는 하나님 앞에 선한 왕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한 길을 걸어왔었죠. 바로 요담이 그의 아버지의 그 정직함을 본받아서 그 길을 갑니다. 아버지와 또 사독의 딸 제사장 가문이었던 어, 여루사 어머니로부터 그렇게 어, 잘 가르침을 받고 그 길을 가게 됩니다. 그리하여 그가 성벽들을 건축하고 그리고 어, 당시에 허물어졌던 그 성읍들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또 망대들을 건축하여 국력을 강하게 합니다. 그리고 암몬 자손도 다시 한번 복속하여서 그들로부터 조공도 받기 시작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은혜를 주시는데 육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봉독하실까요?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점점 강하여졌더라. 어, 그의 아버지 웃시야 시대의 때는 하나님께서 이 같은 말씀을 그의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었더라. 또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셨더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 요담을 하나님께서 복 주시면서 그 복 주셨다는 말씀을 성경은 점점 강하여졌더라. 점점 나아지는 삶, 그 삶이 하나님 앞에 형통한 삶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최근 아, 그 젊은 세대들에서 자기를 표현하는 그 이야기 중에 이런 말을 하죠. 어, 나는 뭐 흙수저이다, 은수저이다, 뭐 금수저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출발이 다르다는 거죠. 그런데 이 청년들이나 또 그 인생의 미래를 이루어가는 어, 사람들의, 우리 성도님들의 그 삶을 이렇게 볼 때에 행복한 인생은 누구냐? 출발이 좋은 인생이보다 점점 더 강하여지는 인생. 그 인생이 행복하며 하나님의 형통한 인생임을 보여줍니다. 점점 더 강하여지는 인생. 바로 하나님께서 요담에게 주신 복이고 형통의 또 다른 의미입니다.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참 그 점점 더 강하여지는 이유가 세상 사람들은 잘 이해할 수 없죠. 바른 길을 걸었다. 그런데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를 강하게 하셨다. 우리로서는 너무 당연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이러한 신비를 알지 못합니다. 자신에게 사업을 잘 이루어가고 그리고 어, 돈 버는 지혜가 있고 운이 좋아야 하는 일이 잘 되어야 점점 강하여지지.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서 하는 일이 잘 되기보다 이 모든 근원은 하나님의 역사가 말하는데 하나님 앞에 바른 길을 걸어야 점점 더 강하여짐이 하나님의 역사에서 또 그 이스라엘의 역대 왕조에서 볼 수 있는 분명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역사가 사실이라는 게 참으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역사 가운데 일하셨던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을 찾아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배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 이 자리에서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더욱더 회복되셔서 형통한 인생, 점점 더 강해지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점점 더 강해지는 인생, 그 하나님과의 바른 길을 잘 가르치는 우리 부모님들 되셔서 자녀들의 형통함을 또한 보시는 부모의 복이 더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이후에 이제 아하스입니다. 아하스는 요담과 다르게 그가 다윗의 길을 걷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왕들의 길로 행하는데 이스라엘의 왕들의 길은 바로 우상을 숭배하는 길이죠. 심지어 삼 절 말씀에 보면 그가 끔찍한 죄악을 어, 범하는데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는 일입니다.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 쫓아내신 이방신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자녀들을 불살랐다. 이 어찌 무서운 일입니까? 아니, 자녀들을 불사를 정도로 그렇게 우상 앞에 정말 절대적입니다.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 아니, 이 정도 열정이면 하나님 앞에 못할 게 뭐 있습니까? 그런데 참 어리석죠. 그 하나님께서 역사 가운데 그 이방 나라를 지키지 못한 그 신, 그 신들을 가져다가 어리석게도 섬기고 있습니다. 열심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죠. 우상에게 열심은 그 열심을 낼수록 죄악이 되고, 하나님 앞에 열심은 열심을 낼수록 하나님 앞에 칭찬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열심에 바른 열심이 중요합니다. 우리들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음, 교회 안에서도 그렇습니다. 열심을 내는데요, 자꾸만 그 열심이 문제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나의 열심이 정말 성경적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이들은 교회는 다니는데 교회에 다니는 그 삶이 마치 절을 다니는 것처럼 그저 자기의 인생에 복을 받기 위하여서, 그래서 그 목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니 열심을 내는데 하나님 나라에는 유익하지 못한 일들을 우리가 어, 흔치 않게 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의 열심이 하나님 앞에 정말 요담이 보여줬던 것처럼 바른 열심이 되어서 그 열심에 좋은 열매를 거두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이 이 아하스 왕뿐만 아니라 백성들까지 그렇게 우상을 숭배하자 아람 왕이 그들을 살육하여서요, 그들을 남유다에서 저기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의 북쪽 다메섹까지 끌고 가고요. 또 이스라엘 왕, 북이스라엘 왕 베가가 그들을 쳐주어서 하루 만에 십이만 명을 죽이고 또 많은 주요 인사들을 다 끌고 가서 이스라엘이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에도 은혜가 있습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실까요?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가 노기가 충천하여 살육하고. 그 북이스라엘에도 그 죄악이 관영한 땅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선한 왕이 한 명도 없습니다. 심지어 얼마나 정도 악하냐면 아합 왕이 중간에 잠깐 칭찬을 받기도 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곳에도 그 어둠의 땅에도 가능성과 회복이 있는데 왜 그렇습니까? 그 땅에 여호와의 선지자 오뎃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선지자가 없었으면 북이스라엘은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었을 것입니다. 오뎃이 나가서 할 말을 합니다. 당신들이 어떻게 당신들이 죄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당신에게 넘기신 줄 아느냐? 그런데 어떻게 그 동족을 이렇게 끌고 와서 이렇게 비참한 일을 행하느냐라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랬더니 다행히도 베가가 이 전쟁에서 돌아오다가 선지자들과 그의 어, 신하들의 말을 듣고 그들을 노력한 물건들을 다시 입히고 신기고 먹이고 또 낙타에 태워서요 조용히 돌려보냅니다. 여리고까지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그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아, 오뎃 선지자가 거룩한 방파제가 되어서 정말 중요한 일을 행했습니다. 만약 이루지 아니하였다면 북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큰 진노를 받았을 것입니다. 그 일을 이루는 것입니다. 아무리 큰 어려움 중에도 그 선지자, 선지자를 통하여 그 한마디를 들었더니 이스라엘의 진노를 막고 하나님 주신 회복을 얻는 것이죠. 이 역사를 반복되는 이스라엘의 열대 왕조에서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우리의 삶을 고쳐 바른 길을 갈 그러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우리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또 우리 중직들의 모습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여셔서 연말을 이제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중에 있는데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남은 이 기간 동안 하나님 앞에 고쳐 새로운 그릇을 예비함으로 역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를 얻으심으로 점점 더 강하여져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담 그리고 아하스, 하나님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여 이스라엘 가운데 행하는 수많은 일들을 반복해서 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들이 이 말씀을 그저 성경 속의 이야기로 하나님 그 글자로 하나님 그쳐 덮을 때가 하나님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이 살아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다스리심이 우리의 인생을 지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내 생각이 변하고 심령이 변하고 삶이 변하고 우리 교회가 새로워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하나님 앞에 바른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심의 방향을 하나님 앞에 온전케 하여 주시어서 형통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나이다. 그리하여 우리를 보는 이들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자녀된 세대들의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물들어감과 그 어두워져감을 봅니다. 주여 밝히 보여 주시옵소서. 교육부서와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 앞에 생기 있게 살아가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의 출발은 다르다 할지라도 점점 더 강하여져가는 하나님 앞에 형통한 인생들, 영광된 인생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이와 같은 시대에 오뎃과 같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함으로 그 진노를 막아서는 하나님 방파제와 같은 아버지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사랑하고 귀한 우리 성도님들을 사용하여 주시어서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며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민족을 기도와 거룩한 삶으로 지키는 하나님 이 땅의 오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진노를 막아서서 하나님 그 계단을 넘어 서로가 서로에게 하나님 당신 그러하면 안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와 힘과 지혜를 주시고 그 말이 통하는 우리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무너져가는 내 남편, 내 아내, 자녀들과 교회를 세울 수 있는 사랑하는 새벽에 동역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그 믿음과 지혜를 이 기도의 시간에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